에이에스엠알이에요. 오늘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했어요. 오, 놀라요. 에스파는 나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먹방 유튜버 에드워드예요. 요즘 텐션이 너무 찢겨져 나갈 정도로 높다고 해서 오늘 좀 조용히 한번 해볼게요. 제가 생각보다 이 간짜장을 좋아하는데 먹방에서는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간짜장 준비했고, 이거는 쿠캣 쭈꾸미입니다. 이것은 유료 광고예요. 이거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오 초 동안 보여주면 되거든요. 네, 됐다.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오늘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했어요. 다들 긴장해. 어, 어떡해. 이런 처벅처벅 되는 소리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팔 아프니까 그만. 먼저 광고니까 이거는 매운맛이랑 좀 보통 맛인데 전 매운맛은 너무 매워서 못 먹겠고, 꾸미꾸미 쭈꾸미 아니 죽어도 초점이 안 잡히는데 탱글해요. 어, 귀여워. 음, 맛있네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담가 먹는 거 좋아해요. 음, 쭈꾸미랑 이렇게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한참 유행이었었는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짜장면 먹방 이래서 이제 자신이 없어요. 다 집어 먹어도. 쭈꾸미랑 이거 짜장면 진짜 조합 괜찮네요. 음. 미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음, 진짜 어정쩡해요. 아, 몰라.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백 퍼센트 입 더럽겠지? <laughs> 음. 음. 아, 제가 여태 짜장면 먹방을 좀 미룬 이유가 있었는데 이거 너무 추잡해가지고. 아하. 음. 음, 음. 소스가 맛있어. 약간 떡볶이 국물에 젖은 오징어 튀김 같죠? 아니 말고. 음. 음, 탕수육은 그냥 탕수육 소스에. 응? 음. 음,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삼선 짜장이 저절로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미안해요, 진짜. 다른 사람들은 이거 먹을 때 안 묻히나 입에? 이건 신기하네. 안 묻을 수가 있는 구조란 말인가요? 구강 구조가? 여러분, 일단 여기 이거는 그냥 보통 맛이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쫄깃하고 탱탱해서 일 인분만 다시 가져올게요. 일 인분만 가져온데 여기 치즈도 쿠키 치즈.
진짜 맛있거든요. 치즈 뿌려서 가져올 거고요.
이거는 담가놓고. 오, 놀라요. 치즈 가지고 왔어요. 쿠케 치즈인데, 아 뜨거! 쿠케 치즈인데 이거 천오백 원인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지? 이건 리뷰 참여를 받은 나랑지 사이다. 우리 집 강아지 에이에스엠알이에요. 맛있겠지? 이거는 불쭈꾸미거든요? 불쭈꾸미인데 약간 매워요. 당연한 거겠지만 불닭 수준으로 좀 매운 느낌이에요. 거의 지금 낭떠러지에서 먹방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조금 색다른 구도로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어요. 새로운 구도다. 에스파의 세계관에 갇힌 듯한 그런 구도. <laughs> 이제 진정한 에이에스엠알을 즐길 수 있겠군. 에스파는 나야. 쭈꾸미랑. 녹차 생크림 단팥빵도 주셨어요. 아, 이거는 광고 아니에요. 와. 오! 맛있다. 느끼하다. 느끼할 때는 이 쭈꾸미. 너무 매워. 매우면 생크림. 음, 뭐야, 너무 부담스럽네? 여러분, 오늘 ASMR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어떻게 좋은 추억 저랑 만드셨나요? 저는 유튜버 에드워드예요. 두 분 다시 쿠키에서 광고 안 들어가 생겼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뭐 이게 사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 뭐 여러분들이 사봤자 저한테 뭐 떨어지는 거. 아무튼 진짜 맛있었고요. 이 쭈꾸미도 맛있고 그 대창 쭈꾸미라고 있거든요. 그것도 진짜 맛있어요. 눈에서 소리가 나네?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셔야 되고요. 우리 모두 화이팅이에요. 화이팅!